저소음 날개없는 선풍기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소음 감소. 오 세대 저소음 BLDC 모터, 날개 없는 타워형 선풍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우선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흰색 바디는 세련된 느낌을 주며 튀지 않아서 인테리어에도 부담이 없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소음입니다. BLDC 모터 덕분에 일 단부터 사 단까지 거의 무음에 가까운 조용함을 자랑합니다. 밤에 사용해도 수면을 방해하지 않아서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바람 세기도 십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부드럽고 일정하게 퍼지는 바람 덕분에 피부에 부담 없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이 제공되어 조작이 매우 간편합니다. 누워서도 쉽게 풍속이나 회전 기능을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그리고 날개가 없어서 안전성 면에서도 걱정이 줄어들어요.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 특히 안심할 수 있겠죠. 청소는 간편하지만 흡입구 부분은 가끔 먼지가 쌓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선풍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 훌륭한 제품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